뭐야?
왜 이렇게 빨개, 불안하게.
어?
사라 어디 갔어, 근데?
몰라.
아니, 사라 뭐야. 여기 어른이 제대로 된 어른이 한 명도 없어.
그니까!
어, 막혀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나 봐.
어, 그냥 비명소리 막 그런 거 같은데? 사라 비명소리를 들었나봐. 어,
야, 이거 근데 너무 어둡다.
뭐 다시 씹어 여기.
일단 가자. 끝까지.
어?
손전등도 안 통하나?
어, 어.
큰 차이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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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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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손전등 들고. 오, 뭐야 이거? 숨 참아!
아! 뭐야, 바닥으로 떨어졌어.
오, 뭐, 뭐 던전이야?
헐.
뭐, 이번 스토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긴 어디야?
대체 우리는 그냥 놀았을, 놀고 있을 뿐인데 하필 우리한테만 계속 와, 몬스터가.
그러고 보니까.
야, 근데 여기 폐광 아니야? 여기 다이아 잘 나오는데.
어? 어, 그래? 나 폐광에서 다이아를 많이 발견 못 해봐서.
오.
어?
곡괭이들 준비해.
아니야, 누가 털었어.
앞으로 가야 되나 봐.
레일이 다 뜯겼잖아.
그래, 레일이 하나도 없네?
어, 어, 그러네.
들어갔네.
어, 곡괭이다.
어?
진짜 곡괭이가 있어?
어,
뭐야?
어.
여기.
진짜로 있네?
잠깐만. 근데 부, 불안해. 소리가 이상해. 아, 이거, 이거 부수는 건가?
어, 딱 봐도 뭔가 무너질 것 같은 돌이구만.
저런 곡괭이 같은 걸 뭐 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 햄머, 햄머 마냥? 음, 안...
아, 찾아야 된대. 이번에 진짜 곡괭이인가?
이제 들어지나?
그러네.
아, 된다, 된다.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로 무빙하고.
부셔, 부셔. 됐다! 부수신다.
어, 레일이 있어.
뭐야!
거기는.
카트다!
어!
가자. 뭐야, 이거!
와, 뭐야. <laughs> 가자!
와! 가자!
가자!
어.
안 돼! 내가 맨 앞자리야! 불안하게, 이거!
아니야.
내, 나, 난 내 시점에 내가 맨 앞이야.
나도 내 시점엔 내가 맨 앞이야.
어, 다행이다.
모두가 맨 앞이야.
아, 이거 맨 앞에 뭔가 무서운 게 갑툭튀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와!
그래서 맨 앞으로 나오게 하는 것 같은데?
와, 광물 봐! 광물 짱 많아!
와, 여기, 근데, 여기 이쁘네, 광물들.
어, 엄청 많네. 사실, 어.
아니네? 다 왔네?
다시 또.
어, 깜짝이야. 갑툭튀 하는 줄 알고 놀랬네.
굿.
곡괭이 들어. 우린 이제 다이아 캐러 왔다.
들어. 자, 와이 십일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앞에 뭐 점프맵 있는 걸로 보여.
점프맵인가?
어.
어, 그러네. 점프맵이다, 이거.
어!
가자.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용암이야.
이 정도는 기본이지.
어. 죽으면 어떡해요?
죽으면 몰라.
뒤에서 몬스터 오는 거 아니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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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요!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무너져요! 막 위에서 돌 떨어져요!
무너지기 전에 올라가자. 그런 컨셉인 것 같아. 이게 시, 시, 신중하게 신중하게 너무 막 점프하다가 떨어지면 안 돼.
그러네, 시간 제한 있네. 오케이.
어, 네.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이지.
어, 밑에 용암차, 밑에 용암차!
어, 한 분 어디 갔어?
어.
<laughs> 한 분이 사라졌다.
일본인분 어디 갔어, 일본인?
아, 어쩔 수 없었어, 없어졌어.
일 분인 분 사라졌다. 가자. 아니, 여기도 또 한 명, 오, 돌 봐, 뒤에.
응?
어! <gasps> 우리 빠져나왔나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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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몰라.
태경 왜 누워있어? <laughs> 졸렸어? <laughs>
뭐냐? 일단은 또, 또 숲이야. 또 우리 집 짓고 그래야 돼?
맞아. 에이, 설마요.
무서워. 무서워, 내 누나.
맞아.
어.
무서워.
이 길을 따라가지.
오케이.
가자. 어, 내가 좀 리더인가? 어, 가자. 어, 함정이 있다.
저게 뭐다? 뭐 덫 있어.
조심.
아, 따가, 뭐야?
어, 나 왜 아파?
문 열어!
비와!
비 온다, 비 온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오, 산성, 산성비.
빨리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저기 저기 캠핑장 캠핑장.
어디로 가야 돼?
저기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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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안 돼, 안 따가, 따가, 따가! 너무 따가워요.
피 관리를 좀 해야 되네, 이거.
아.
아.
어!
어,
저기 저기 초록색 텐트 옆에 먹을 거 있어.
어, 그러네?
예.
아싸. 먹어야지.
오케이.
냠냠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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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겁지겁, 허겁지겁.
허겁지겁 허겁지겁.
음, 음, 음.
엄냠냠.
아, 비 그쳤다. 골드 먹고.
어, 이거 코인 코인.
냠냠냠.
또 템파밍 하러 가볼까?
어!
어? 뭔 소리야?
<gasps>
어!
저 탐방인가 봐.
뭐야? 끔찍한 광경을 봐버렸다.
어.
부모님, 그 백만 축하드려요 같죠? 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엄청난 고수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아, 우리 어떡해?
야, 뭐야, 야, 이제 그 태경이 갑자기 춤추는데?
어, 저, 저 토끼, 저 토끼, 저 도끼.
<laughs> 도끼로 설마 우리 또 집 지어야 돼?
근데 도끼에 이니셜이 있어.
아, 또?
L.
이걸로 캠프파이어 다시 하자 막 그런 것 같은데? 아, 장착해야 돼 이거.
이거 내가 캐는 거잖아요.
오케이, 내가 하나 캤고.
오,
내가 캤거든요.
와, 갑자기 굴러가지고 덫으로 갈 뻔했네.
캔 거.
두시, 두시, 두시.
으흐. 완료.
뭐야,
오.
이제 불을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어.
뭐야, 자동으로 켜졌어.
아, 누나 담배 좀 끊으라니까.
뭔 소리야!
아,
아.
따뜻해졌다.
어, 힐. 오, 피찬다. 나이스.
어.
나이스! 이 피가 찬다는 거는 이제 다음번에 뭔가 빡센 게 있나 본데?
불이 딱 꺼지면서 애가 갑자기 빡 하고 나타나가지고 막 어? 저기 멀리 있는 전등이 꺼벅꺼벅 거릴 때부터 막 불안.
오, 뭐야?
<gasps>
와, 씨, 뭐야! 뭐야!
죽었어요. 이거 뭐 눌러야 돼요?
오른쪽 거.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 아니 이거 뭔 게 뭐야? 어! 어 깜짝이야.
뭐야?
아니, 그래. 힐을 편하게 해줄 리가 없지.
아니.
아니, 뭐야?
어, 일, 아, 그거 일부러 낚시야, 낚시.
불 켰다고 왜 죽어?
저 힐, 힐 좋다고 저기 힐하고 있으면은 죽게 하는. 어.
Good night everyone.
뭐야?
어? 늑대인데?
늑대가 뿔 달렸어. 이번에 뭐야?
몰라.
달리는 거야 설마?
싸우, 싸우재 쟤랑.
우트.
싸우자고? 도끼 있다. 덤벼라!
어택, 오케이, 가자.
야, 마!
따, 따.
어우, 아파.
와 피!
와, 겁나 세.
컷!
아이, 컷.
휴.
우리 현질 전사를 어떻게 이기려고.
맞아, 맞아. 어.
어, 오케이. 아, 밤이 시, 끝났고요.
와 아침이다. 근데 그 녀석은 아침에도 나타나잖아.
맞아.
일단 가자. 와, 이거 이번에도 스토리 엄청 길어.
어 앞으로 가는 거구나. 뭐야 여기 갈림길인데?
가는 길? 일로 가볼까?
왠지 여기 떨어질 것 같지 않니?
그러게. 너무 위험한데? 일단 다리부터 뭐 발견했다고 그러고요.
음.
아, 몸무게가 가장 가벼운 누나가 먼저 가야지.
그럼 가봐 한번.
에? 에?
이게 맞지.
저요?
난 무거우니까 안 돼.
맞아.
제가 가요?
그럼.
근데 이쪽 길도 있거든? 여기는 뭐, 아, 아, 이게 선택이다.
그 어떻게 갈 거냐 말 거냐?
근데 낚시 같은데 그 낚시 같은 거를 또 예상을 깬 그거 같거든?
그럼.
Yes 해보자.
Yes yes.
Yes.
가자.
조심해.
오케이. 오, 아, 자동으로 하네. 뭐야?
설마? 어, 형 왜 멈춰? 어? 우리 왜, 왜, 왜?
어?
떨어지기 좋게 왜 멈춰있어?
뭐야, 왜 이래? 왜 안 움직여?
그리고 통나무가 막 여기가 막 이상한데?
어, 움직여줘. 뭐야?
춤춰야 되나? <laughs> 핫따따따.
아, 뭔가 발견했다. 저기 있는 거 뭐야 하고.
소용돌이 뭐야?
아, 뭐야?
와, 뭐야 이거?
엄청 커졌는데? 갑자기 밤이야.
갑자기 뭐야? 갑자기 달 떴어.
Oh no!
뭐야? 너무 큰데? 왜 이렇게 커졌어, 갑자기?
음 오 돌아본다.
춤추고, 누나가 춤추고 있어서 보잖아.
<laughs> 아 이제 너무 무서워서요. 왜요? 왜 쳐다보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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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지마, 오지마.
어?
하다못해 우리 움직.
설마, 설마 이게 엔딩 엔딩 갈림길이야 설마?
야, 우리 낑긴 거야, 여기?
그럴 리 없어.
안돼.
아, 도리도리.
안 돼.
아, 와, 저,
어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춤추고 있어 그 와중에.
안 돼.
어?
아.
어, 난 살았다.
나, 나 흘러내려가고 있어.
와!
나 지금 강, 강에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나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새 새 저 저 저 저기 이상한 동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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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쩌면 이게 맞는 루트일지도? 어?
어
뭐지?
어?
어 어.
또 뭐 이상한 곳이야 또.
어 뭐야 여기.
헐.
어 문 닫힌다.
뭐야 여기 미래도시야 또.
여긴 어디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바로 손전등. 오!
아씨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어 태경! 태경 그 앞에서 뭐해? <laughs>
너 춤으로 전투를 신청한다.
너 사람 어떻게 했어?
Yes.
사라?
살아? 어?
사라? 그게 누구야? 어?
어? 뭐야?
잠깐만. 설마?
또 도와주나 살아? 어!
어. 넌 그래도 싸. 우리를 안 믿었잖아, 엄마.
아니 마지막에 그래도 믿었어.
음.
아 춤추고 싶은데 왜 이래?
우리한테 어 왜 그러는 거래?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맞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자기 거라고요?
내 거야.
예, 가... 그러면은 우린 살려주세요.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그래요. 가져요. 우리는 아니잖아요. 갈게요.
때려 때려.
어?
뭐야?
그 레버를 당기면 어떻게 되는데요? 증기가 나오면서
아 설마.
기계가 작동이 되고 뭐가 빨간 용액이 나오면 얘가 그 미니언 되나 설마?
어 잠깐만. 저걸 왜 저
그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사라 우리가 편하게 해줄게.
아니야, 기억이 있을 수도 있어. 어.
이 못된 녀석!
아.
너 때문이야!
왜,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우리한테. 아.
맞아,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인간들에게 복수한다 뭐 그러는 것 같은데?
뭐가 그렇게 화가 나 가지고 우리한테까지 복수를 한대? 원인 제공자한테만 복수하면 되지? <laughs>
쟤네 군대를 늘려야 하는데 복수를 위해서.
뭔가 이거 딱 챕터 해가지고 더 스토리 내고 싶은
그러네.
음.
그러한 눈치의 맵이야.
음 음 음음.
널 아니라고?
우리가 다음 이러고
안 돼.
어.
아, 이대로 배드 엔딩이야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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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아!
배드 엔딩이야 내가.
살려줘. 살려. 아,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어, 어, 괴물의 생활도 나쁘지 않은데?
나 여기 껴서 어.
예!
소리야?
Victory!
<laughs>
아 배드 엔딩 그 배드 엔딩 깬 건가 봐.
Bad ending!
배드 엔딩.
아, 배드 엔딩을 보게 되었는데, 아, 일단은 해피엔딩은 태싸기분들 우리 같은 선택하지 말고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아니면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해피엔딩을 위한 도전도 할 수도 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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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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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은 미니언 그 악, 악마들이 된 태프 빅이었다.
응.
어차피 미니언 될 거면 사라 죽이지 말걸.
아, 그니까 기억,
어 <laughs>
<laughs>
기억 있을 수 있다 했잖아.
그래, 우리도 기억 가진 채로 미니언 된 채로 돌아다녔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아이 너 너무 무서워서.
아, 그래서 아,
<laughs>
어허.
아, 동료가 되는 거였는데 빨리 좀 해주지 왜. 아, 어,
<laughs>
그러니까 미안하네 사라. 아이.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안녕.
아니야.
안녕.